이름 마음에 들어. 트리 얼마나 이뻐. 이름 얼마나 잘 지었어요. 준비도 다 됐어. 가자. 고고싱. 아주 좋아. 일단 벽돌집. 야, 이 악마의 유혹은 뭔데? 야, 저 상자 뭔데? 야, 대박이다. 잠깐만요. 야, 발전기. 야, 행복해. 이야, 대박이다. 문 까진 집이다. 대박집이다. 만세. 발전기. 야, 근데 너는 오토바이가 없냐? 그게 좀 신기하네. 일단 내려놓고요. 근데 저게 사기거나 그러진 않겠죠? 저게 상자가 사기진 않겠지? 벽이 부셔진 흔적이 있는데? 그렇겠죠? 불안하네요. 아닐 거야.
이때 알았어야 했다.
의심하지 마요. 이런 거 의심하면 안 돼.
이곳은 지옥.
그렇죠?
이란 걸.
상자 이거 다 까도 되겠다. 시폭도 안 썼어. 이렇게. 뭐 들어있니? 야, 잠깐만. 잠깐만. 야, 잠깐만.
Nope.
야! 속았어. 이거 속았어. 이거 가짜야. 가짜 상자야. 어딜 까야 되지? 위아래, 위아래. 어디로 까야 되지? 어디로 까야 되지? 위쪽, 아래쪽, 위쪽, 아래쪽. 옆쪽? 아니야, 옆쪽 아니야. 너무 공간 적어. 이쪽일 것 같아요. 여기 작업실 있진 않겠죠? 그래서 상자랑 같이 까지게 이쪽에 설치해 볼게요. 아, 무슨 이런 거 갖고 속여. 너 유아가 너무 세게 잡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카페 홍보글이다, 씨. 야, 잠깐만, 나 시폭 터트렸는데 왜 집이 다 안 보이죠? 시폭을 터트렸는데 왜 집이 안 보여, 안쪽이? 야, 이! 아, 이거 너무하잖아. 나 방금 전까지 행복했는데 행복이 사라졌어. 여기서 벽치기 할게요. 와, 이 기식 여기다 숨겨놨네. 용서할 수가 없다. 뭐 이런 사기를 쳐, 진짜. 와, 진짜 미쳤어.
Nope.
이 트렁크 또 왜 비었는데? 뭐 트렁크가 다 비어있나?
Nope.
뭐야? 이거 뭐하는 집이야?
Nope.
뭐야?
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? 하나도 없어, 집에 물건이? 뭐 이딴 집이 다 있어. 이런 집 걸려본 적 있어요? 오토바이가 없더라니. 오토바이가 없더라니. 아, 아무것도 없었어. 아, 망했어. 죽음을 택하겠어. 아, 죽음을 택하겠어. 망했어.